절 예, 쌍곡선 함수와 역쌍곡선 함수에 대한 예, 도함수는 예, 너무 이론적인 거라 예, 강의에서 예, 빼겠습니다. 강의 계획서도 아마 빼는 걸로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점 육 절 고계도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자, 고계도함수란 뭐냐면 함수를 여러 번 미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f라는 함수가 미분 가능하면 f'이 f의 도함수를 나타내죠. 근데 이 구한 f'도 하나의 함수라 그랬죠. 그죠? 이 함수도 또 미분 가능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함수가 미분 가능하면 이 함수의 도함수를 어떻게 하냐? f double prime 이렇게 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f의 이계 도함수, 이가 숫자 이예요. 이계 도함수다. 예. 그래서 그럼 이계 도함수는 어떤 의미를 갖느냐? 예, f'이라는 함수의 도함수니까 y equal f prime x, 예, 이런 곡선을 예, 본래 함수의 기울기를 찾아내는 그런 함수죠. 예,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내는 이런 함수의 곡선을 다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곡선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기하학적으로 오히려 이거는 저 물리학적으로 보는 게 더 의미를 금방 받아들일 수 있는데요. 시간 t에 대해서 어떤 물체의 위치를 s equal ft라 그러면 ft라 그러면 t의 함수로 주어진 거죠. 그죠? 그랬을 때 이거를 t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이게 뭐가 되느냐? vt, 속도가 돼요. 속도. 즉 속도는 뭐냐? 물체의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예요. 예. 그래서 ds over dt. 그래서 위치의 함수를 미분하, 이거 기억해 두세요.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요. 그럼 속도를 미분하면 뭐가 되느냐? 그게 바로 가속도라는 거예요. 이 속도를 미분하면, 즉 dv dt를 구하면, 예, 이걸 우리는 보통 알파 t 또는 at, acceleration에서 에이티라고 쓰고요. 이거는 결국 뭐예요? 시간의 함수를 두 번 미분한 거죠. 그래서 보통 d의 제곱 s, dt의 제곱, 예, 이와 같이 표현합니다. 예. 이것 좀 표현법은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할 건데요. 그래서 어쨌든 예, 위치의 함수를 두 번 미분해주면 그게 뭐가 나온다? 가속도가 나온다. 예, 그런 의미예요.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요. 어디 갔죠? 음, 예를 들어서 위치 함수가 s가 십육 티제곱으로 나오는 이런 예, 운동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시간으로 한번 미분해주면 뭐가 나와요? 속도가 나오죠. 그래서 ds over dt를 구하면 예, 그게 브이티가 되는데 브이티는 삼십이 티가 되겠죠. 이걸 다시 한번 또 t에 대해서 미분하면 가속도 에이티가 나오는데 이건 상수로서 삼십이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예, 물체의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다시 한 번 더 미분해주면 가속도가 나온다 하는 걸 예, 기억해 두세요.
자, 물체의 방정식이 이와 같이 주어졌어요. 예, 이때 단위는 초와 센티미터예요. 예. 그랬을 때 이 초 후에 속도와 가속도를 구해라. 그럼 이거는 위, 위치의 시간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이거를 한 번 미분한 거, 두 번 미분한 거에서 t의 값에다가 이를 대입하라는 거죠. 이게 t가 시간이니까. 이 초 후 예, 속도와 가속도. 자, 이거 한번 미분해 볼까요? 미분하면 뭐가 돼요? 예, 삼을 곱해주니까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 십 티 플러스 삼. 그죠? 이거 t 한 번 미분하면. 그래서 속도는 ds over dt인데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삼이 되고. 자, 가속도는 이걸 다시 한번 미분해 준 거. 예, dv dt를 해주면 십이 티 마이너스 십. 예, 이렇게 되고, 이제 이 초 후에 속도와 가속도니까 여기다 t에다 이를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예, 속도는 칠 센티미터 per second고 가속도 이 대입해주면 이, 이십사에서 십 빼니까 십사 센티미터 per second 제곱. 예, 가속도는 제곱으로 나오죠. 그죠? 자, 이제 어떤 시간 t에 대해서 직선 위를 움직이는 동점의 위치가 에스티는 A sin at 플러스 b로 주어졌어요. 여기서 t를 제외한 이건 시간이고 나머지 a, b, large a는 다 상수예요. 그랬을 때 이 가속도가 위치와 비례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의 이계 도함수를 구해서 요거 위치, 이 함수와 비례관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면 되죠. 그래서 에스티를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자, 미분하면 뭐가 돼요? 이건 상수니까 그냥 놔두고요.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죠. 그래서 a 코사인 at 플러스 b 하고 에, 이건 합성함수니까 at 플러스 b를 t에 대해서 미분해 준 거, 즉 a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미분해 주면 small a, large a, 코사인 이와 같이 나와요. 자, 이걸 다시 한번 또 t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어떻게 돼요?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a large a 마이너스 사인 at 플러스 일 곱하기 다시 합성함수 at 플러스 b를 t에 대해서 미분해 준 거, 즉 a가 나오죠. 즉 그래서 마이너스 a 제곱 large a sin at 플러스 b. 자, 그럼 이게 가속도인데 이 식과 원래식 에스티의 식은 뭐였어요? 예, 원래식은 원래식은 예, 이거였죠. A sin at. 이거는 A sin at. 그러니까 마이너스 A 제곱만큼 차이가 있네. 그죠? 그래서 가속도는 에스티와 마이너스 A 제곱, 즉 상수죠. 상수. 상수, 비례상수가 돼서 가속도와 위치가 비례관계에 있다 하는 걸 알 수 있겠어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이게 미분만 해봤는데 여러 번 미분할 수 있죠. 예, 그래서 n번 미분 같은 거 할 때, 예, 그럴 때 우리는 n계 도함수다 이렇게 하고요. 기호로 y의 n 괄호를 쳤는데 그냥 yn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예, 이거는 y의 n승이 돼버리죠. n승. 예, n승하고 구분하려고 괄호를 친 거예요. F의 n승도 마찬가지. 예, 구분하려고 괄호를 쳤어요. F를 n번 미분해주고. 그러니까 f 세 번 미분할 때는 이렇게 triple prime x 이렇게 써도 좋고요. 또는 f의 삼 번 미분 x 뭐 이렇게 써도 좋겠어요. 그리고 예, 이 기호는 자, 이게 왜 d의 n승 y고 분모는 dx의 n승이에요. 예, 이게 왜 그러냐 예, 하면 자, 본래 주어진 함수가 y였잖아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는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예, 이거는 한마디로 이렇게 쓸 수 있죠. d over dx의 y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자, 이거를 다시 한번 이거 전체를 x에 대해서 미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걸 y라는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할 때 이렇게 붙여줬죠. 그래서 이거 전체를 x에 대해서 또 미분하려면 어떻게 돼요? D over dx의 dy over dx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걸 약식으로 쓰려면 자, 분자에는 d만 두 개 있죠? d만 두 개. 그래서 d제곱 y. 예, 그래서 d제곱 y. 분모에는 dx가 두 개 있어요. 그래서 dx의 괄호의 제곱인데 이거 자주 써야 되니까 그냥 우리는 어떻게 하자? dx의 제곱으로 쓰고 d제곱 y. 그래서 이게 x제곱이란 뜻이 아니라 dx 전체의 제곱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dx제곱분의 d제곱 y. 근데 이거 분수로 안 읽고요. 보통 그냥 d제곱 y over dx제곱 예, 이렇게 읽어요. 자, 그러면 삼 계 도함수일 때는 이게 세 개, 여기도 세 개. 그죠? 그래서 d의 삼승 y over dx의 삼승. 네, 이와 같이. n계 도함수일 때는 여기만 n개, 밑에는 전체가 n개. 자, 그 다음 이거는 왜 이렇게 쓰냐? 예, d라는 게 이거 자체가 미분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이거 자체가 d over dx랑 같은 기호야. 예, 이거 두 개가 같은 기호예요. 그래서 df, 여기다 f를 붙이는. 그래서 어떤 함수 f를 미분해 주는 게, 이걸 줄여서 이거 쓴 거니까 두 번 미분해 주면 이거 다시 한번 또 붙이는 거죠. 예, 그래서 d의 제곱 f가 돼요. 이번은 괄호가 없어요. 그죠? 아까는 이건 괄호를 했었는데 이건 n승하고 구분하는 건데 이건 진짜 n승이야. d의 제곱, d를 두 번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d의 제곱 f. 예, 그래서 이건 n승이 맞다. d의 n승 fx. 그래서 n번 미분해 준 거. 특히 x에 대해서 미분해 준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건 나중에 뒤에서 배울 건데 변수가 여러 개 있을 때는 x로 미분하는지 y로 미분하는지 이걸 표시해 줘야 돼. 예, 그래서 d의 n승 x, 예, x에 대해서 n번 미분해준 f of x. 예, 그때는 함수가 예, 변수가 예를 들어서 두 개가 있을 때가 있어요. D의 fy 이럴 때 D의 n승 x냐 y냐 이거 이렇게 구분해 줘야 된다. 예, 그래서 여기 변수를 붙인 거예요. 이와 같이 이런 걸 우리는 고계도 함수라고 그러고 예, 이들의 예, 표현법을 알아봤어요. 자, 어, 고계도 함수 구할 때 어떻게 하냐? 실제로 그냥 n번 미분하는 거예요. 근데 하는데 그러면서 규칙을 찾아야 되죠. 예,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x의 m승, m이 이보다 큰 자연수일 때 이거의 n개 도함수를 구해봐라. 이거 실제로 n번 미분하는 거죠. 예, 그러면 한 번 미분하면 뭐가 돼요? 예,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렇게 쓸 수 있죠. m의 일 플러스 x의 엠 마이너스 일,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쭉 해서 두 번 미분하면 또 m 곱하기 엠 마이너스 일에 일 플러스 x의 엠 마이너스 이승 뭐 이렇게 될 테고, n번 요거 m보다 작은 숫자일 때는 n번까지 미분하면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그죠? 예, 여기 계속 앞으로 이렇게 나오고 차수가 하나씩 떨어지고, 그래서 일 플러스 x의 엠 마이너스 n승까지 갈 수 있을 거다. 예, 그런데 같아지면 어떻게 되나요? 같아지면 예, 엠 마이너스 n이 영이 돼버리니까 이거 자체가 일이 되죠. 일이 돼서 뭐만 남아요? 여기만 남겠죠. 같아지면. 그래서 n과 m일 때는 f의 n번 미분한 값 x는 m, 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요? 엠 마이너스 m 플러스 일, 즉 일까지 가죠. 즉 뭐에? M의 계승이 나오겠다. 그래서 m의 계승. 크면, n이 더 크면 그 다음부터는 미분하면 이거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이 돼버리죠. 그래서 n 해준 건 영이 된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같을 때는 m의 계승, 클 때는 영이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x분의 일을 n개 도함수 구해봐라. 자, 이거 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거 지수 함수를 예, 미분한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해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에 여기서 일 빼준 거 마이너스 이승. 두 번 미분하면 이거 다시 앞으로 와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 x에 마이너스 삼승. 예, 이런 식으로 쭉 되는데 이것도 이제 좀 정리, 규칙을 하기 위해서 정리해보면, 아, 마이너스가 한 개, 두 개, 세 개, 즉 한마디로 부호가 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뀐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 숫자가 이 곱하기 일, 그 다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사, 삼, 이, 일 이렇게, 즉 예, 계승꼴이 쭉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예, 정리를 해보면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일의 n승, 부호를 나타내는 값 곱하기 n의 계승, n번 미분하면 n의 계승이 나오나요? 그리고 x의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승, 예, 이와 같이 얻어진다. 예, 이걸 분수식으로 쓰면 이와 같이 되겠죠.
그 다음 에프엑스가 exponential x일 때 스물일곱 번 미분한 함수 도함수를 구해봐라. 자, 하나 미분하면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두 번 미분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x. 원위치가 돼버리죠. 원위치. 그죠? 아, 그러니까 두 번 미분할 때마다 같아진다. 그러니까 이십칠 승은 한 번, 이십육 승까지 같아지니까 한 번 미분한 거나 마찬가지. 그래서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예, 이와 같이 n개 도함수를 구해라 할 때는 보통 이제 규칙을 찾아야 돼. 자, 그 다음 에프엑스가 sin 이엑스다. 예, 그러면 한 번 미분하면 이 코사인 이엑스. 그죠? 두 번 미분하면 d의 제곱 fx 두 번 미분한 거죠. 그럼 이거를 다시 미분하는 거죠. 이의 d 코사인 이엑스. 예. 그래서 마이너스 사 사인 이엑스가 되고. 자, 세 번 미분하면 또 이렇게. 네 번 미분하면 십육 사인 이엑스인데 본래 함수가 사인 이엑스였어요. 그러니까 아, 네 번 미분하면 숫자가 십육으로 바뀌고 본래 함수가 나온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덟 번 미분하면 예, 이거 이의 사 승이죠. 이거 이의 팔 승 사인 이엑스. 열두 번 미분하면 이의 십이 승 사인 이엑스. 이런 식으로 스물네 번 미분하면 이의 이십사 승 사인 이엑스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스물일곱 번, 스물네 번 하고 다시 세 번 더 해주면 되죠. 그래서 세 번 해줬더니 아까 여기 마이너스 팔 코사인 이엑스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의 이십사 승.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이십칠 승 코사인 이엑스. 예, 이와 같이 얻을 수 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이 장 여러 가지 함수들에 대해서 도함수들을 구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뭐예요? 정의를 가지고 도함수를 구하는 걸 알아야 되겠고요. 그죠? 그리고 도함수를 구하는 미분 정리, 정리들이 있었죠. 뭐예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합성함수, 연쇄법칙. 예, 기본적이고, 그 다음에 가장 간단한 함수 뭐? 예, 엑스엔승에 대한 도함수 공식을 배웠죠. 그리고 음함수의 미분법. 예, 이것들을 가지고 쭉 나머지 함수들을 다 계산할 수 있었죠. 그리고 예, 그러지 않은 함수들, 예, 대표적인 게 삼각함수, 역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였는데, 예, 이런 함수들에 대해서도 도함수 공식들을 예, 이 삼 절과 사 절에서 쭉 알아봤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와 같은 도함수 공식을 사용해서 이제 다음 삼 장에서는 예, 어떻게 예, 응용을 할 것이냐, 예, 도함수의 응용에 대해서 예, 쭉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 장 강의를 예, 마치겠습니다.